네, 다들 르하 르마 하이라한테 다들 반갑습니다. 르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 보시냐면 니템쩔 2대0 개인전이고요. 백지수표 다 모였어요.
오!
와.
Let's get it!
오늘 할 거는 지금 이제 300 곱하기 300으로 총 600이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다 하니까 600 곱하기 600이나 다름이 없는 네모 안에서 각 모서리에서 게임을 시작해가지고 이제 니템쩔을 진행을 할 거예요. PVP가 가능하기 때문에 서로 만나면 서로가 죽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아이템 스타트
네.
오씨.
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오. 아, 이거 돌 두 번 구워야 되죠.
오.
네, 돌 두 번 구해야
망했다.
네.
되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망했다. 나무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와. 음.
나 같은 경우 도끼 만드는 편.
나 같은 경우 무쌍으로 직원으로 다 죽인다는 마인드.
오케이.
미친. 오케이.
오.
나쁘지 않아.
오던가? 들어와봐.
어.
근데 님들 그 푸어는 치킨 먹은 거 아는데 다 뭐 드셨음?
치킨.
아니, 너 말고요.
아, 저녁?
예.
나 아직 안 먹었는데?
할래 알려?
네, 저 너무 바빴어가지고.
왜 바쁜데요?
에? 왜 바쁘긴요.
왜요?
오늘 이래저래 컨텐츠도 하고 그리고 이것도 만드느라고 바빴죠. <laughs>
아,
이렇게
왜
오케이.
나오시겠다.
버그 쓰시는데요?
플레이어 머리 있었는데 방금?
어.
그래서
나 출구가 어디니? 여기구나.
아, 까비! 어? 이거 사막이 좋잖아 그러면.
연두. 연두해요.
양털 구해.
빡센데? 양털을 구해야 되는데 빡세죠.
저는 초록색 염료가 빡센데요.
그건 다 빡셈.
<laughs>
밑 어떻게 되는 게 하나도 없니?
미쳤다. 아이, 저번에 우승하셨었는데.
운빨이었던 건가?
뭐 운빨일 수 있.
아니지, 아니지.
운?
아니지, 아니지. 운빨이야.
저 진짜 죄송한데
진짜 죄송한데.
네.
현수막 어떻게 만들어요?
그 알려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요.
네. 아, 너무 쉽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알고 싶었던 정보였어요. 아, 나는 현수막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름.
어.
아니, 왜 모름?
이거를 알려드렸는데 방금.
외모름.
방금 알려드렸잖아요?
까먹었음.
오케이.
네.
눈치처참.
어딨어? 능지처참 시켜줄게. <laughs>
<laughs>
<laughs> 아.
이런.
아 아. 가고 있는데. 데려는 가고 있는데. 씨.
아, 또 저거 나왔네.
안 해.
아.
그래서 님들 어디 있어요?
난 모르겠네.
어딘가엔 있겠죠.
당신 뒤에요.
저는 지금 뭐 이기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누굴 죽이냐거든요.
오, 미친 자.
<laughs> 어디 있으세요, 님들?
아.
당신 뒤에요.
어? 제 뒤에 없는데?
저기 보라돼지 뛰어다닌다.
<laughs> 뭐라 되지?
어디있지?
<laughs>
<laughs>
죽여버릴라니까.
<laughs>
누가 이 마을을 벌써 털었구나.
마을이 있었어?
나랑 레비님이 탔다.
거기서 만났구나.
힌트 알려줬네.
<laughs>
웃는다, 웃는다.
아 저런.
아씨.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올라오시네? <laughs>
아유 올라와야지 어떡해.
아!
아.
<laughs>
와.
와, 개빡세.
영혼 모닥불 한번 봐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죽이려다가 영혼 모닥불 만들러 가야 되니까 살짝 빠져드림.
<laughs> 저보다는 저기 푸어님이 맛있어요.
아, 그런가?
먹을 수 있으면 먹어보세요.
둘 다 먹으면 되지 않나? <laughs>
이게 돼지 마인드인가?
그치, 그치.
다 먹어버린다.
고를 수 없다면 둘 다 먹으면 되지.
꿀꿀.
뭔데요?
뭐야 이거?
어. <laughs>
<laughs> 한번 한 따까리 해보겠다.
저 철도끼인데.
님들 좀 쌤? 왜 나댐?
저 철도끼인데.
좀 센 듯?
아!
철도끼인데 안 되지 않음?
알아.
<laughs>
르마님 스펙이 혹시 뭐야?
거의 똑같았음.
르마님 뭐 입고 있었어?
아무것도 아님.
아무것도.
변태네.
어?
아 그러게.
<laughs> 정답.
그러고 마을을 돌아다녔네?
어? 풍기물란제.
가릴 건 다 가렸음.
이거 논란 생깁니다.
방패로 가렸음. 아, 안 가려지네. 아, 죄송.
아니죠? 가려졌죠?
아, 안 가려지죠?
그치.
안 가려지죠?
몸뚱아리가 너무 커서
아, 그런 거구나.
<laughs>
아, 아니요. 아, 죄송. 안 가려지.
그런 걸로.
아, 이게 안 가려지네.
진짜 말 너무 심하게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너무 커서 안 가려지네.
<laughs> 뭐라고요?
<laughs>
마우스 커서?
얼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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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laughs>
아 그치, 그치.
마우스 커서 씨발.
<laughs> 아씨.
마우스 커서. 아, 이런 거 웃어주면 안 되는데. 아, 자존심 상해. 3 2 1.
이런 씨.
아, 제발요. 아까 가죽 버렸단 말이에요.
저번에 했던 게 또 나온.
<laughs>
저런.
아!
안 돼!
아!
어?
저런.
와!
이 지옥만 가면
아. 지옥만 가면 되네.
조금만 가면 되네.
참 쉽네.
쉽나? 오케이.
맞지, 맞지.
피니다.
어디? 여기 있네. Hi?
Hi hi.
아이, 안 보여. Hi?
싸울 거임?
뜰까?
한판 뜰까?
한번 해볼까?
재밌을 것 같은데? 너 갑옷 좀 좋다.
그 마트 다녀오셨나 봐요.
아!
맛있다. 같이 다녀오셨나봐요. 아니, 영정 먹어야지.
나 이거 어디야?
그래도 피니 역시 잘 쳐.
감사합니다. <laughs> 도망가!
야, 이거 봐라. 이놈 봐라. 저놈 잡아라. 오씨, 뭐가 무너져. 저거 죽여. 저거 죽여.
내레이터 모두 읽기.
여기서
저놈 죽여라.
내레이터 모두 읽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지?
저놈 잡아라.
내레이터 꺼져.
저놈 잡아라. 저놈 잡아라.
모든 멈춰.
돌파마이티레이 사망했습니다. 리스폰 버튼.
어.
아니 갑자기 내레이터 왜 켜지냐고. 저 웃는 거 봐라 저.
아니 지옥 어떻게 가? 미친 용암이 없는데.
경험이 왜 없어요? 있는데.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
어 네. 그럼요.
<laughs>
용암풀 위치 삽니다.
10,000원.
다음에 한번 보면 살려드림.
선제요.
10,000원.
선제요.
어 아 어디냐면요.
10,000원이요.
텔레파시로 보냈어요.
알려드렸습니다.
텔레파시 보냈어요.
알려드렸습니다.
확실하게 받았습니다. 아까 죽일걸. <laughs>
아 그러게요.
오? 저거 봐라.
어?
어어.
아니 레비님 잘하는 척 하지
네.
레비님.
마세요.
아이 그럼요.
혼자감?
아, 괜찮아. 어차피 5초밖에 안 남았어. 저 안에 못 만들어, 못 만들어. 4, 3, 2,
아 그렇네.
난 근데 석영 계단인 줄도 몰랐어.
1. 어? 아, 나랑 싸운다고? <laughs>
아 본인 스트라이더라고 하십니다.
과녁? 나
어
나 얘 몰라.
과녁 만들 줄 모르는데.
아 아 잠깐만.
나도 몰라.
어 나 아는데. <laughs>
나 어떻게 만들지 모르는데.
난 아는데.
아 나도 아는데. 에이 뭘요.
아.
그럼, 그럼.
아.
오, 해버렸는데
와, 씨, 오케이 했지?
까비.
본인이 했대.
와.
아, 이거 제작법 아니었으면 못 깼는데?
음.
꼴찌는 원래 잃을 게 없어서 무서운 거야.
아 그럼, 그럼.
무서워요. 피디님 무서워요. 피디님 무서워서 오줌 쌀 것 같아요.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팬티 안 보여드리면 되나요? 박 보여드리면 되나요? 다음 과연 뭘까?
뭔데? 이상한 소리 나네.
모르지 너.
아.
수고!
아.
아.
아깝
야, 너무 쉽다.
아. 하필 물속에 있어서.
안돼.
자, 이번은 제가 이겼고 꼴등은 피니니까 피니는 이번 화에 출연료 없는 걸로. <laughs> 야, 어디 갔어? <laughs> 들어와 피니야. 저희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되죠 이번 화?
달. 달. 바랍니다.
그럼.
유바.
뒤져라. 헤헤헤.